선생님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요즘 잘 지내고 있어요?
<laughs> 아유, 예, 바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선생님도 잘 지내시죠?
네.
선생님 좋은 얘기 해주셨는데요. 맞아요.
네,
저도 강의 중에 늘 하는 얘기가 이 무료 출판은 작가 개성이 듬뿍 드러나는 그런 편집이 특징이긴 한데 또 누군가가 이렇게 한번 검수하는 과정이 없기 때문에 작가가 여러 번 읽고 또 고치는 과정을 거듭해야 합니다.
네, 네,
그렇게 말씀을 드리죠. 그리고 주변에 있는 분한테 저는 주로 가족이, 제 남편이 많이 도와주는데요.
네,
그렇게 해서 누군가가 좀 읽고 고칠 부분을 혼자서 여러 번 해도 잘 눈에 안 띄는 그런 부분을 다른 사람이 좀 도와주면 좋은데 선생님은 그거를 그 동호회 같은 데서 같이 하면 좋겠다 하는 걸 제안을 하시네요.
네.
예, 같이 수강하시는 분들끼리 그런 모임을 만들어서 서로 이렇게 하도 좋을 것 같습니다.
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봤습니다. 왜냐하면 자기가 아무리 자기 글을 자기 봐도 또 이게 사람이 보는 거하고 좀 다르거든요. 자기가 이거 보는 거하고.
맞아요. 내 눈에는, 작가 눈에는 안 보이는 게 다른 사람 눈에는 또 잘 보여요.
네네.
그럴 때 서로 같은 입장이니까 솔직하게 고치는데 남의 글을 고쳐준다는 게 참 부담이 되거든요. 그리고 겁이 나요.
네,
아, 이렇게 막 고쳐도 되나?
맞아요.
이런 생각도 드는데 솔직하게 마음을 터놓고, 그죠? 같은 입장이니까 그렇게 서로 돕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겠다 하는 말씀이네요.
네,
예, 그 아이디어 좋습니다. 혹시 뭐 앞으로 지금 강의 중에라도 그런 거 한번 제안해보면, 근데 저는 사실은 강의를 할 때마다 단체 톡을 계속 유지하고 있잖아요.
네.
선생님도 지금 계속 단톡에 계시니까 그 안에서 혹시 나랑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셔도 좋을 거예요. 누가 누구랑 뭐 같이 서로 원고를 바꿔서 보면서 고쳐주세요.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서로 그 안에서 원하시는 분들끼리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단체 톡이 있으니까 그 안에서, 그죠?
그게 이제 그 가까운 사람들만 해야 돼.
예?
서로 좀 친밀한 사람.
그렇죠. 아주 친하고
일부만 여러면은 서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.
맞아요. 근데 요즘에는 주로 온라인 강의로 이렇게 만나고 하다 보니까 오프라인처럼 뭐 만나서 얘기할 시간도 별로 없고 강의 중에 또 단체 톡에서 잠깐씩 만나는 사이라서 믿고 내 원고를 맡기고 또 다른 사람의 원고에 엄청 많은 그 첨삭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런 거를 해줄 만한 용기 있는 분을 만나는 게 쉬울까?
네.
좀 그런 생각도 또 드네요.
그런 분이 어렵긴 한데, 현실적으로 어려운데, 실제로 그런 분이 좀 있으면 참 좋을 텐데, 이제 염려하는 부분이 보완이 될 텐데.
예, 그렇죠.
선생님 혹시 그런 건 아세요? 이게 그 부크크나 이런 데 같은 데 보면 그 작가 서비스라고 해서 그걸 도와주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.
네네네.
예, 전문적으로 교정해주고 교열해주는 사람도 있는데 정 옆에서 그런 그 도움을 받기가 힘들다 싶으면 그런 도움을 받는 건 어떨까?
네. 아니, 그런 사람은 돼요.
또,
그런 사람은 아는데, 그런 사람을 하게 되면 무료출판 의미가 또 없어지잖아요.
예, 표지 만드는데도 또 외부 작가들한테 의뢰를 해서 그렇게 돈을 주고 출판하는 경우도 있는데 무료 출판의 의미는 없는 건 맞아요. 근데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퀄리티 낮은, 완성도 낮은 책을 출판하는 것도 또 원하지 않잖아요, 작가 입장에서.
네.
그러니까 어떻게 중간에서 타협점을 찾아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.
네네. 네네. 그렇습니다. 그 부분이 좀 사실 저는 좀 그런 부분이에요.
선생님은 쓰신 책을, 글을 그 박필영 선생님하고 서로 이렇게 바꿔보고 서로 그 의견을 교환하고 그러지는 않으세요?
아, 제가 가끔 하긴 하는데, 아, 집사람 아내는 이제 시를 그런 제가 이제 쓰거든요.
그러니까 두 분 다 시를 쓰고 글을 쓰시는 분이어서 서로 의견 주시고
글을 쓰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안, 자네가 별로 타치를 안 해요.
그거 좀 도와달라고 그러세요. 터치 안 하는 게 도움이 안 되잖아요.
예.
선생님은 터치를 해서 많이 고쳐주기를 바라잖아요. 그죠?
예.
솔직하게 고쳐주기를 바라시잖아요.
아, 근데 잘 좀 틀려요. 글 쓰는 스타일이 좀 틀려요.
음,
제 글은 별로 안 고치는 편.
아,
서로 자기 그 앉아 집사람 시도 제가 안 고치지도 않고 시, 그 서로 좀 노타치 하는 스타일이에요. 제 글을 좀 수정하고 이런 걸 잘 안 해요.
서로 존중해서 그런 거죠.
예, 뭐 존중, 좋게 보면 존중이고 안 좋게 보면은 서로 타치 안 하는 거예요.
근데 선생님을 해주기를 바라시잖아요.
아, 이게 좀 바라긴 했는데 잘 안 한다니까요. 또 이게 좀 틀려요. 띄어쓰기 이런 거, 맞춤법 이런 걸 안에 잘 못해요.
선생님 그 맞춤법은 내가 직접 한번 해보시고 MS 워드 안에도 맞춤법 검사하는 툴이 있고 그런 걸 알려주세요.
예,
그런 툴이 있다는 거를 그걸로 해보시라고.
그냥 내가 예,
선생님이 그리고 그 박필영 선생님 시집을 그 편집하실 때도 이제 책으로 내실 때도 맞춤법 같은 거는 체크를 얼마든지 하실 수 있잖아요. MS 워드에서도 한번 하시고 또 부산대 그 스펠러 가지고도 또 체크를 하시고요.
예, 그건 하죠.
그것만 해도 대부분 걸러져요. 맞춤법은 거의 걸러져요.
아, 예. 그래서 했죠.
네.
그러면 선생님 두 분은 서로 이렇게 타치 안 하는 그런 주의라서 예, 주로 밖에서 이제 도움을 얻으셔야 되겠네요.
좀 그런 편이에요. 네.
선생님 그러면 출판 계획은 말씀을 해주셨고 혹시 아직 무료 출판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무료 출판이 이렇더라 그러고 한번 추천하는 말씀 해주시면요.
네. 출판을 대해서 제가 많이 좀 이렇게 이런 글을 쓰고 싶은 그런 그 생각은 있는데 글 쓰는 재주가 없어가지고 못 한다는 얘기를 좀 여러 차례 들었어요. 그러니까 다시 말해가지고 이게 방법을 안다 하더라도 원고가 없으면은 어렵잖아요. 그러니까 원고를 가지고 있을 만큼 글쓰기를 좋아하고 이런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는 것 같아요.
네.
제가 이렇게 홍보를 해보니까 그냥 만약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바로 바로 먹히 들어가는데, 평소에 글을 또 원고를 가지고 있고 글쓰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이 홍보가 적절하게 잘 이렇게 맞아 떨어지는데, 글쓰기 별로 좋아하지도 안 하고 이렇게 뭐 잘 글을 쓰는 재주도 없고 이런 사람한테는 별로 홍보가 별로 안 되더라고요. 나도 이렇게 힘들게 글을 쓰기를 좋아하고 글쓰기를 좋아하고 무료 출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, 나도 나 망설여지고 있잖아요. 망설여지고 작년에 같은 데는 그래서 접었거든. 작년에 한번 해보려고 그러다가 접었고 원래 다시 한번 해보겠다는 생각.
맞습니다. 너무 글 쓰는데 부담이 된다면 저는 사진 중심으로 우리가 스마트폰으로 사진은 계속 찍으니까 그렇게 찍은 사진으로 책을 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. 왜냐하면 글 쓰는 재주가 없는데 그 글 쓰는 솜씨를 순식간에 짧은 시간 안에 끌어올리는 건 힘드니까 사진을 가지고 사진에다 간단한 설명 정도로 언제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렇게 하면 그 소중한 자녀들 또는 손주들 크는 모습을 사진책으로 만들어낼 수도 있고 아니면 여행 갔다 와서 그 여행기도 그렇게 사진 위주로 해서 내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.
네. 네.
예, 선생님 혹시 뭐 좀 더 하고 싶은 말씀 계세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선생님 오늘 많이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려요.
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건강하십시오.
그리고 고맙습니다.
네. 네, 들어가세요.
들어가셔요.
감사합니다. 네, 안녕.
예, 들어가셔요.
네.